度の戦いですし、余力を残すことをお許しください。
자.
私に指しレーバテイ。
어, 뒤 개쎄, 진짜. 아, 그지 같은. 아, 저거 하면 안 된대.
그저 한순간입니다. 이런 건 슬프네요.
아, 이거, 이거 못 살 텐데, 아마.
지혈 집계.
지금 하려면 이제 공격 올려가지고 니어한테 저거 가야 된다, 빨리. 안 돼, 안 돼, 안 돼.
내 뒤에서
지금 바로 가겠다.
어우.
任せて。
오케이, 한번 봅시다. 잡을 수 있는지.
敵へロックオン、攻撃。
오케이. 아, 나이스.
지금 바로 가겠다.
바피가 잘 버티네. 니어가 핵심이었네.
지금 바로 가겠다.
오케이. 오 층까지는 쉽게 되는 것 같아요.
지혈 집계.
여기서 욕심부려서 만약에 아, 삼 스킬 쓰면은 어떻게 될까?
걱정할 것 없다.
잡다 죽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니다, 버티나?
私に指図す る。
방어력 칠백에서 버티겠네요.
言われなくても分かってる。
내가 곁에
거진 계속 지금 칠백십팔로 유지되고 있으니까.
私に指図するな。
사백칠십구. 아, 나이스.
수혈 준비.
자, 와도 괜찮죠?
수혈 준비.
벽, 벽. <laughs> 어, 너 못 지나간다. 벽, 나이스.
걱정할 것 없다.